어머님은 종신보험이 좋다고 하셨어. 아, 어머님은 가입해주신 10년 넘은 종신보험이 좋다고 하셨어. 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노래를 해주셔야 돼요. 자녀는 종신보험을 가입한지도 몰랐어. 자녀가 직장생활 해가지고 결혼도 못하고 있는데 종신보험 보험료 막 내야 돼. 보험료 막 30만 원 내야 돼. 막 40만 원 내야 돼. 근데 오래됐어. 오래됐으니까 우리 어머님은 종신보험이 좋다고 하셨어. 우리 어머님 친구가 가입해주신 종신보험 좋다고 하셨어. 이거잖아. 자, 오늘부로 시청하시는 분들이 납입하는 종신보험은 납입이 끝. 쉽게 얘기해서 돈을 옮기는 개념이에요. 내가 오랫동안 납입해왔던 종신보험을 계속 유지한다 그래서 더 장점이 없거든요. 사망보험금이 더 늘어나는 것도 없고 지금 당장 보험료를 매달 내야 되는데 따져보시라 이거예요. 오랫동안 납입해온 옛날 종신보험의 해약환급금을 달러 종신으로 옮겼더니 돈은 추가되지 않고 사망보장이 단돈 몇천만 원이라도 커지면 옮길 필요가 있는 거죠. 원화로 지금 1억, 30년 뒤에도 1억 이렇게 받는 게 아니라 그걸 만약에 달러로 받게 되시면 환율이 상승하니까 1달러에 대한 원화의 가치가 시간이 갈수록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 리모델링 하시기에는 너무 좋은 거죠. 옛날에는 일찍 사망할 줄 알고 사망 보장도 작게 돼 있어요. 요즘에 나온 종신보험이 훨씬 싸졌기 때문에 당장 납입은 멈추고 지금 있는 해약환급금으로 옮기시라고요. 그러면 추가 비용 없이도 보장은 더 크게 만들 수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